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미국에서 또 다른 marilyn 먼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그분은 누구냐? Jayne Mansfield. 제인 맨스필드의 본명은 vera jayne palmer. 사월 십구일 천구백삼십삼 년에 태어났습니다. marilyn 먼로보다는 일곱 살 어립니다. marilyn 먼로가 너무 인기가 많아서 다른 방송국들이 자기의 marilyn 먼로를 찾고 성공을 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marilyn monroe, Jayne Mansfield 하고 mamie van doren이라는 세 여성분이 Three Bombshells라고 많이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bombshells가 뭐냐? 그러니까 이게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노란 머리, 탈색 머리, blonde hair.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섹시한 몸매, glamorous 몸매. 다음은 애교 있는 목소리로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제일 유명한 사람은 당연히 marilyn monroe였고요. 그 다음에는 Jayne Mansfield. 제가 오늘 이야기할 분입니다. 제인 맨스필드는 어린 나이부터 사실은 진짜 똑똑하고 음악하고 춤을 배웠고요. 스페인어하고 독일어도 배웠습니다. 열일곱 살에 폴 맨스필드라는 남성분하고 결혼을 하게 돼요. 그러고 첫째 아이를 낳게 됩니다. 제인 마리 맨스필드. 결혼하고 나서 제인 맨스필드는 연기 공부를 시작을 해요. 그리고 각각 알바를 합니다. 알바하면서 미인 대회를 많이 나갔어요. 미국에는 미인 대회가 많아요. 미인 대회 나갈 때마다 제인 맨스필드가 아주 많은 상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Playboy Playmate of the Month가 되죠. 여러분 혹시 플레이보이 기억나, 기억나시나요? 플레이보이는 이제 성인 잡지죠. 플레이보이에서 제인 맨스필드에 대한 몸매 사이즈를 말하죠. 가슴 둘레가 사십, 허리 둘레가 이십일, 그리고 힙 둘레가 삼십오. 이건 다 인치입니다. 워너브라더스라는 큰 영화 company에 칠 년 계약을 합니다. 워너브라더스는 아직도 지금, 아직도 지금 유명한 회사이죠. 하지만 오래 못 가죠. 이 계약이 몇 달밖에 안 가고 칠월 삼십일일 오십오 년도에 계약이 깨집니다. 근데 천구백오십육 년 twentieth Century Fox라는 또 다른 영화 company가 제인 맨스필드를 계약을 해요. 육 년 동안. 왜냐? 사실 twentieth Century Fox가 marilyn monroe하고 계약을 했어요. 근데 이 회사가 marilyn monroe가 있는데 왜 제인 맨스필드를 계약, 계약을 했냐? 이 당시에 marilyn monroe가 방황을 했어요. 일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twentieth Century Fox가 아, 우리가 marilyn monroe랑 비슷한 애를 계약을 해가지고 marilyn monroe가 원래 할 역할들을 제인 맨스필드한테 주면은 메릴린이 와가지고 질투심을 유발해서 marilyn 먼로가 다시 일을 하겠지, 그런 생각으로 제인 맨스필드하고 계약을 했습니다. 그러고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제인 맨스필드가 두 번째 남편하고 결혼을 합니다. 두 번째 남편은 mickey hargitay. 미키 하기테이는 연기자이자 바디빌더였죠. 미키 하기테이가 사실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미스터 유니버스 바디빌딩 competition을 이, 이겼어요. 그리고 제인 맨스필드가 미키 하기테이하고 아이 셋을 낳게 됩니다. 그 세 아이들은 mickey hargitay 주니어, 졸탄 하기테이 하고 mariska hargitay. 그리고 marilyn 먼로하고 반대인 게 marilyn 먼로는 사생활을 아주 중요시 해가지고 미디어 언론 플레이 같은 거를 안 했어요. 근데 제인 맨스필드는 미디어 언론 플레이를 너무 잘했어요. 제인 맨스필드가 미키 하기테이하고 결혼할 당시에 분홍 색깔 집이 있었어요. 제인 맨스필드가 일부러 언론사들 연락해가지고 집을 오픈을 한 거예요. 사, 그래서 인터넷 가면 제인 맨스필드 집 사진들이 많아요. 그리고 제인 맨스필드도 이제 일부러 잡지사하고 신문사를 잘 이용을 했어요. 자, 유명세를 위해서. 그래서 무슨 이벤트가 있을 때 제인 맨스필드가 일부러 야하게 입고 섹시하게 입고 나갔거든요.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려고 일부러 그랬습니다. 이 시기에 아주 유명한 사진이 하나가 있죠. 배우 소피아 로렌하고 제인 맨스필드가 똑같은 테이블에 앉-, 앉고 있는데 제인 맨스필드는 카메라를 보고 있는데 소피아 로렌은 곁든 눈으로 제인 맨스필드를 보고 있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나는 왜 제인 맨스필드를 못 들어봤냐? 사실 제인 맨스필드가 marilyn 먼로처럼 크게 성공은 못했어요. 성공은 했지만 marilyn 먼로처럼 큰 성공은 못 봤어요. 그래서 제인 맨스필드가 미국에서 활동도 하고 영화에서도 나오고 티비에서도 나오고 클럽에서도 쇼를 하고 유럽에서도 많은 쇼를 했거든요. 그리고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제인 맨스필드가 미키 하기테이하고 이혼을 하고 몇 개월 후에 맷 심벌이라는 감독님하고 결혼을 하게 됩니다. 맷 심벌하고 아들을 낳죠. 토니 심벌이라는 아들을 낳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제인 맨스필드가 맷 심벌하고 이혼을 합니다. 그 당시에 제인 맨스필드는 자기 변호사 샘 브로디하고 사귀게 됩니다. 근데 marilyn 먼로처럼 일찍 돌아갔습니다. 유월 이십팔 일 천구백육십칠 년도 제인 맨스필드가 공연을 위해 차 안에서 운전사, 남자친구 겸 변호사 Jayne Mansfield, 아이 세 명 하고 치와와 네 명이 다른 장소로 가고 있었는데요. 고속도로 가는 도중에 아주 위험한 차 사고가 납니다. Jayne Mansfield 차 앞에 운전하는 큰 트럭이 갑자기 속도를 낮추고 Jayne Mansfield가 탄 차의 운전사가 그거를 너무 늦게 반응을 한 거예요. 그래서 Jayne Mansfield 차가 그 트럭 밑으로 들어가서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 운전사, 남자친구 하고 제인 맨스필드는 순식간에 돌아갔습니다. 다행히 아이 셋은 뒤에서 자고 있어서 큰 상처 없이 살아남았어요. 그 당시에는 제인 맨스필드가 서른네 살이었습니다. marilyn 먼로는 오 년 전에 돌아갔고 marilyn 먼로 나이는 서른여섯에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이 사고 때문에 미국에는 중요한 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중요한 룰이 생겼어요. 미국에서는 큰 트럭들 있잖아요. 진짜 큰 트럭들이 많아요. 그 큰 트럭 뒷부분에 바를 설치하게 됩니다. 그 바 이름이 Mansfield Bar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Jayne Mansfield 때문에. 그리고 제인 맨스필드의 넷째 아이, mariska hargitay. mariska hargitay는 지금 당시에 미국에서는 아주 유명한 배우입니다. mariska hargitay는 미국 티비에서 Law and Order 에스브이유라는 드라마에 나오고 있어요. 경찰 드라마예요. 제가 전에 말했죠. 미국에서는 medical 드라마, 경찰 드라마, 군대 드라마를 좋아한다고. mariska hargitay가 Law and Order 에스브이유에서 나온 지 이십육 년이 됐고요. 지금도 이 드라마가 아직도 나오고 있습니다. mariska hargitay 캐릭터 이름이 올리비아 벤슨이에요. 경찰입니다. mariska hargitay는 동료 배우 피터 허먼이라는 분하고 결혼을 했고요. 아이가 셋입니다. 어거스트, 아마야 하고 앤드루. 어거스트는 첫째 아들이자 마리스카가 임신해서 난 아이입니다. 아마야하고 앤드루는 입양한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mariska hargitay가 mariska hargitay가 taylor swift하고 친해요. taylor swift가 mariska hargitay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자기 고양이 한 마리를 올리비아 벤슨으로 이름을 지었어요. 그게 마리스카의 캐릭터 이름이죠. 그리고 마리스카가 taylor swift의 bad blood라는 뮤직비디오가 있거든요. mariska hargitay가 이 분 사십칠 초에 mariska hargitay가 카미오로 나와요. 여러분들은 제인 맨스필드에 대해서 아셨나요? 아주 아름다운 배우였고 너무 일찍 이 세상을 떠났죠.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Bye!